따라다라따. 따라다라다라. 바다가 보여요.
어지러워.
아, 너무 예뻐. 음. 완전한 오션뷰 숙소야. 여기서 고기도 먹을 거예요. 오, 이 층.
짠.
짠, 오, 야, 깨끗하다. 하늘이 이렇게 보여요.
하나 더 먹어도 돼?
응.
배고파. 뭐 먹지?
나도 하나 먹을래. 다 흘린대요.
음, 맛있다. <laughs> 사장님 치고 갑니다. <laughs> 저기요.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 아, 무겁네.
저도 지금 한쪽 다리가 빠질 것 같거든요. 아니, 한쪽 팔이 빠질 것 같...
대단하세요.
여러분도 요가를 하시나? 날아가는 거 아니, 저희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우, 물 튀겼어. 모기향도 피워주셨나? 아니네.
어우, 뜨거워.
오, 선생님 너무 이뻐요, 지금. 화보예요, 화보. 어? 내 슬리퍼 이렇게 더러워. <laughs> 잠시만요.
보겠습니다.
저 신발 좀 가져올게요. <laughs> 구워, 내일 구워지는 거 아니겠지?
왜 이렇게 길어?
불나,
불나요, 불!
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야, 무서워.
괜찮아.
가생이다 해, 가생이. 그리고 가운데다가 얘를 올려.
생긴 하면 안 익을 것 같은데.
걔로 불 진압, 진압해.
슬슬슬슬. 슬슬슬슬.
맛있어져라.
맛있어져라.
와, 끓고 있어.
누가 우산 폈어.
<laughs> 당신의 <laughs> 우산이 되어줄게요.
오.
이런 노래 있었던 것 같은데.
조금 더 먹어도 되나?
야, 잘 왔어.
아!
맛있어? 뜨거워? 맛있어?
응.
행복해 보인다. 아주 먹어봐.
눈이 너무 아파. 키조개는 어때? 키조개 익었어? 익었으면 하나 가져와.
맛있어?
아, 너무 좋네.
음.
어, 맛있다.
개미에 물렸어요. <laughs> 여기 여기.
보이나? 아.
땡.
근데 원래 개미 물리면 이렇게 아픈 건가?
우리 둥실이 나이 많이 먹었네.
몇 살인지 모르겠죠?
불 꺼, 불 꺼. 어, 녹았다. 자, 와서 소원 비세요.
어, 어, 야, 머리 조심.
생일 선물.
와! 열어볼까요?
네.
제가 좋아하는 오 포장지. 짜잔!
겨운이랑 같이 샀어.
헐, 예쁘다. 엄청 큰데?
이 노트북 들어갈 만한 거 샀단다. <laughs>
<laughs> 엄청 큰 가방.
베이지 하면 또 둥실이지. 야, 딱 네 거다!
저는 출근할게요. 예쁘다. 여러분, 어때요? 제 거죠, 제 거.
네. 마음에 들어?
음.
뒤져보라니까?
이것은 바로 공기. <laughs> 공기. 오이? 대박. 뭐야? 해리포터 잠옷 세트. 헐, 딱 예뻐. 별이랑.
To be free!
<laughs> 아, 이거 너무 예쁜데?
그치?
응.
너 검은색 좋아하잖아.
대박. 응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과.
어울리나요?
헐.
딱 너 거다, 야.
너무 예뻐.
사실 나도 샀다.
아, 진짜로?
나는
헐. <laughs> 야, 누가 봐도 내 거고 누가 봐도 내 거다.
더 뒤져봐. 뭐가 있을지도 모르잖아.
음, 어, 여기 뭐가 집히는데? 다이아몬드 아니야? <laughs> 오, 이것은 <laughs> 이 안에 뭐가 있겠지? 이 안에 편지가 있겠지? 매직 갈등 약간 이거 비밀 문서 같은데 저 혼자 볼게요. 아니, 아무한테도 보여주면 안 돼가지고.
아, 웃겨. 어제 쓰레기 문제 계속 꺼내는 거야?
와, 편지.
아, 찌글찌글해졌네.
귀여워. 여기저기 잘 숨겨놨다.
그래?
응.
담았어. 으, 눈물 한 방울도 안 흘리네. 이제 숨긴 거 없어.
이제 없어?
아, 쓰레기야 이제.
아니야, 있을 수도 있어.
오.
오. 뭐야, 뭐야, 뭐야?
좋아 보인다.
응.
다행이네.
저 뭐야? 버려. 짠.
우와, 어때? 착용감?
좋아.
무서워. 우와! 야, 멀리 가자, 멀리, 멀리! 예쁘다. 와! 새만금 갑니다. 오, 깨졌죠? 어, 가방 예쁘네요. 나도 해볼게. 아, 한 손으로 운전하기 어려워요. <laughs>